아, 발매기로 가야 되는구나. 아, 이 보충기였어.
매, 원하시는 버튼을 선택하여 주십시오.
일 번,
매수를 선택하여 주십시오.
일 번.
금액을 투입하여 주십시오.
에
지폐는 천 원권만 사용 가능합니다.
와, 천이백 원대 타보고 처음 타보는데 천칠백 원이에요. 천칠백 원. 대박이에요.
발매 중입니다. 사용한 승차권은 꼭 반납해 주십시오.
와, 삼천 원 들고 왔으면 못 갈 뻔했어요. 다행히 혹시 몰라서 오천 원 여유있게 들고 왔는데 여유 있는 게 아니었어.
발매가 완료되었습니다.
여유 있는 게 아니었어.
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박스가 있어. 학, 우와. 학원, 학원 겁나 많네. 학원이 겁나게 많아요. 범어공영 주차장이 있네.